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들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들을 친 신들이라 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오늘 사무엘상 사 장 말씀으로 나의 신앙은 이대로 괜찮은가에 대한 질문으로 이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주제는, 오늘 설교의 주제는 외식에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신앙생활 하자입니다. 첫 번째 대지는 나는 외식에 치우쳐 있는 것은 아닌가. 두 번째 대지는 나의 영광을 위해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대지로 잡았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대지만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신앙은 어떠한가? 나의 신앙은 이대로 괜찮은가? 나의 신앙은 외식에 치우쳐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사 장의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엘리가 이스라엘의 제사장으로 사사로 있었습니다. 그에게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죠. 이들은 하나님의 대적자로, 불량자로 불렸습니다. 원문에 보면 벨리알의 아들로 나옵니다. 이들의 만행은 하나님의 제물을 자기들이 가로채고 회막문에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을 했습니다. 아버지 엘리가 소문이 좋지 않은 것을 듣고 그 아들들에게 책망을 했지만 듣지 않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아, 또 그 시대에 중보자로 있었던 이 엘리에게 말씀과 이상이 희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던 시대, 하나님의 이상이 가린 시대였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 백성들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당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 가문을 심판하기로 작정하셨고 블레셋을 들어 전쟁을 일으키시죠. 오늘 본문에 보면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블레셋은 아벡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은 에벤에셀 곁에 진을 칩니다. 근데 이 전쟁이 사실은 긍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손이 살았던 시대가 바로 이 앞에 시대인데 그 시대에는 블레셋이 자기들의 적인 줄도 몰랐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을 섬기면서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블레셋을 섬기면서 살면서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이죠. 이게 사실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 여자의 후손, 여자와 너가 너로 원수가 되게 하고 여자의 후손도 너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이들은 지금 서로 원수가 같이 잘 지내고 있는 것이죠. 이들이 서로 잘 지낸다라는 뜻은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말이죠. 죄의 노예가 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블레셋이 적으로 여겨지게 된 것이죠. 그러니 그러한 차원에서 이 전쟁은 좋은 현상이다, 긍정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심판은, 하나님의 치심은, 매는 참 아프죠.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과의 첫 번째 전투에서 사천 명가량이 전사합니다. 왜 패배했을까?
구약 성경에 나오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이기죠. 그게 이스라엘의 전쟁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할 때만 이기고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패배하게 돼 있죠. 블레셋에게 철제 무기가 있어서 승리한 게 아니라 그들이 수가 많아서, 이스라엘의 수가 작아서 패배한 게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았기 때문에 패배를 한 것이죠. 전쟁의 패배의 원인을 이스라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무기가 없어서도 아니고 군사가 적어서도 아니고 훈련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군사적인 요건, 전술과 전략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그들이 깨달아야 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 그래도 이스라엘 장로들이 자기들의 이 졌던 이 패배를, 그 원인을 하나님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삼손 시대보다는 훨씬 좋아졌죠. 오늘 삼 절을 함께 보시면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그죠? 하나님께서 패하게 하셨다라고 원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이 적인 줄 알고 이제 싸우고자 했지만 패배를 했어요. 그런데 그 원인을 여호와께서 패배하게 하셨다. 자, 여기까지 그들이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해결책을 넣는데 그 해결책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삼 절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해결책을 내어놓는데 그 해결책이 뭐냐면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우리 가운데 진영에 있으면 우리가 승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해결책을 내었던, 내었던 것이죠. 장로들이 이러한 생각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할 때에 이 언약궤가 그들과 항상 함께 있었죠. 요단강을 건널 때에 언약궤가 앞서더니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여리고성을 언약궤를 메고 돌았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졌죠. 그 전쟁에서 언약궤가 함께 할 때에 승리한 것을 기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죠. 언약궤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표, 사인입니다.
언약궤가 앞장설 때마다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셨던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언약궤를 실로에서 가져다가 우리 진영에 있게 하면 승리할 것이라는 그러한 확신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상징의 언약궤를 전쟁에 들고 나갑니다. 사 절입니다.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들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언약궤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라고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모든 예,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겠죠. 만군의 여호와를 이길 군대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들은 언약궤를 가지고 와서 이제 전쟁에 나갑니다. 그런데 이 사실도 블레셋이 알게 되었죠. 이스라엘의 진영에 언약궤가 들어왔다. 그들의 신이 왔다라는 것을 블레셋도 알았습니다. 오 절과 칠 절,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블레셋도 언약궤가 그 전쟁에 왔다라는 것을 이제 알고 두려워합니다. 이제 전쟁은 승패가 결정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이스라엘이 블레셋 앞에서 아주 대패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전투에서는 사천 명이 죽었다면 이번 전투에서는 어마어마한 이 삼만 명이라는 사람이 전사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군대가 블레셋에게 대패했다. 그런데 우리는 왜 패배했는지 알죠? 왜 패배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던 전쟁이니까 패배를 했던 것이죠. 언약궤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상징 아닙니까? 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을까요? 그들 가운데에 죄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만 있으면 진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라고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상징이 구원을 말하지 않습니다. 상징이 구원을 확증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언약궤가 임재의 상징이지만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이 진짜 임재하셨다라는 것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십자가 목걸이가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십자가는 부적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그 십자가 나무 자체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죠. 그냥 십자가는 사형 틀에 불과합니다. 그 나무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을, 그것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죠. 언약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에, 나무 궤짝에 금을 입힌 것이죠. 그 상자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자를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겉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배. 우리 모두는 이 자리에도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죠. 예배를 드리러 나옵니다. 이 예배는 구원의 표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의 표죠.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가 된다, 안식을 누린다 라고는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냥 여기에 앉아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만지고 내 안에 들어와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내 영혼을 울리고 내 영혼의 안식을 주시는가? 무작정 여기 앉아 있으면 되는가? 미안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선지자들이 이 사실을 아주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성전 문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일 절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예레미야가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집, 성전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소가 아닙니까? 왜 거기가 성전되지 못합니까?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이죠. 돌 성전이 성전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이라는 상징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성전이 본질과 실체를 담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지 성전에 들어가는 것으로 자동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죠. 성전에 출입하는 것으로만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과 관계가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오늘날 교회에 나오는 것 자체로 내 신앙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죠. 예배에 참석한다고 해서 내 신앙은 하나님과 관계가 참 괜찮다, 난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은 괜찮습니까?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교훈하심과 책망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 누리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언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립니까? 요즘 은혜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의 안식을 누린 적이 언제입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적이 언제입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지금 아무 문제 없이 괜찮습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죠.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 번제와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함 없이 번제 드리는 것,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라는 말이죠. 미가 선지자도 동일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물 그 천 마리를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께 마음을 다 드리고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너희 삶은 엉망으로 살면서 예배만 드리면 다 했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문제가 뭡니까? 신앙의 본질, 핵심을 놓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제사나 제물이나 성전 그 자체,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예배를 싫어하시죠. 외식된 삶을 경멸하십니다. 이사야서 일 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성전에 나오는 자들을 향해 내 앞에 보이러 온다. 너희는 내 마당만 밟고 있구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는 관심이 전혀 없고 때가 되면 습관처럼 제물을 들고 나와서 자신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인 양 사람을 사람들에게 보이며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그들을 하나님은 싫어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차라리 성전 문을 닫을 사람을 찾고 계신 것이죠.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사랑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부부가 사랑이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부모와 자녀가 사랑이 없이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일까요? 하나님은 항상 그 백성들에게 나를 사랑해라고 요구하십니다. 사랑이 없는데도 나는 예배를 드렸으니까, 사랑이 없는데도 나는 봉사를 열심히 하니까 내 할 일 다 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전혀 없이 나는 헌금을 다 많이 했으니까, 나는 직분을 받았으니까 나는 잘하고 있는 것 아니냐, 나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아니냐.
언약궤가 있으니 우리에게 승리만 있다라고 착각하는 그런 이스라엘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타락과 변질은 본질을 잃어버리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는 관심이 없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그것을 하고 싶은 마음의 충동이 일어나면 그냥 하는 것, 그것은 신앙을 미신으로 바꾸어 버리는 행위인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장로들이 언약궤라는 상징만 있으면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바로 미신적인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타락과 변질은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에 계속적으로 반복되어 일어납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그것을 지적하고 꾸짖고 경계하고 경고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듣지 않았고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우리 가운데 이러한 신앙의 변질은 없습니까? 이러한 신앙의 타락은 없습니까? 예배에 참석했기 때문에 내 할 일 다 했다라는 생각들, 헌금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실 거라는 생각, 내 삶은 행복한 삶이 될 것이라는 착각, 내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내 삶은 무사 아니라니까, 내 신앙도 괜찮은 건 아닌가, 나는 장로니까, 나는 권사니까, 나는 직분자니까 아무 문제 없지. 내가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위한 일이고 내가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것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내가 하는 것은 다 하나님이 원하실 거야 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 모든 것이 어쩌면 미신적이고 주술적인 신앙을 가졌던 이스라엘과 동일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직분을 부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분은 없습니까? 여러분, 경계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나는 목사니까, 나는 장로니까, 나는 권사니까 내 신앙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신앙은 돌아볼 필요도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직분자일수록 더 겸손하고 더 신중하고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어야 합니다. 직분자일수록 더 말을 많이 아끼고 더 섬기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직분자일수록 앞장서서 더 헌신하고 희생하고 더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안일하게 나는 괜찮다, 나는 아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사탄은 여러분의 마음의 신앙을 왜곡시키기 시작할 것입니다. 본질을 놓치고 변질되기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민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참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신앙에 아무 문제가 없는가? 이대로 괜찮은가? 이대로 살아가도 괜찮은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숙한 사람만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는 사람은 미안하지만 영적으로 어린 것입니다. 직분자라도 말입니다. 아무리 설교를 많이 들어도 자기 자신에게 그 말씀을 적용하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말씀 앞에 자신을 세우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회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변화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성숙함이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사탄 가게 앞에서 떼를 쓰고 있고 화내고 소리치고 다른 사람들 탓하는 것이 어린아이 짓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왜 화를 냅니까? 왜 교회에서 소리를 칩니까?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제일 잘 안다고 생각하니까 화를 내고 소리를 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화내고 소리칠 때 그 순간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이 지었던 그 죄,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는 것, 여러분 경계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이죠. 자신은 하나님 앞에 서, 앞에 서 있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하나님 앞에 잘 세웁니다. 그리고 자신을 아주 대단한 사람으로 착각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데, 내가 얼마나 훌륭한데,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죠. 자신을 의롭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의 기도가 생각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로 따로 기도하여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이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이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바리새인은 자신은 아무 문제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드러나는 악한 행동은 전혀 하지 않았지만 반대로 드러나는 이 경건한 일들, 그 일들은 의롭게 보이려고 하지만 속은 썩어있죠. 금식과 십일조를 잊지 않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을 가리켜 외식하는 자라 책망하셨죠. 하나님은 바리새인의 기도를 어떻게 보십니까? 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이 사람은 세리입니다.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하나님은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은 의롭지 못하라고 말씀하시죠. 바리새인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아 본질에 충실한가? 외식에 치우쳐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겉모습만 경건하고 의로우면 속도 경건하고 의로울 것이라고 착각하는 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항상 자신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세워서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긍휼을 구하며 조심스럽게 살아가셔야 합니다. 나의 외식된 모습이 발견된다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뜻인 내용을 채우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청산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여기에서 나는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설교자인 저도 여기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모든민족교회 성도 여러분, 외식된 신앙생활을 버립시다. 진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우리의 직분과 경건한 외형으로 치장만 하는 성도가 아니라 본질에 집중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채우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민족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